좋아, 가자. 야, 넌 뭐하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와우. 아주 좋아. <laughs> 오! 오케이 잡았냐? 오호.
머리 조심.
또 칼빵 하려고 이제. 나이스. 어, 이 강아지. 블루클럽 골 나지 않기를. 아! 어, 그래 잡고 죽었다.
목표 처치. 목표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여기야. 여기 스파이크다.
저리 비켜!
살려줘.
조심하라고. 여기야. 좋아, 가자. 넌 끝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깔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잉?
야, 올라간.
아, 터진다! <laughs> 터진다! 아.
완전 끝났네. 정찰병 처치.
나? 보였나? 카메라에?
야, 넌 뭐하니?
오케이.
좋아, 가자! 잘 가라.
산 시작이다.
여기야. 뭘 어렵게 도망칠 곳은 없다.
아, 그... <laughs> 아, 지금 궁을 꽂아버리네.
집중하라고.
오지 말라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쪽이네. 나 죽는 거 못 봤나 보네. 에이. 아우, 잡았다. 그래도. 그래도 한 명 잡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 머가리. 진정 이것이 샷건인가? 너 왜 거기서 나오냐? 와, 야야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근데 상대 또 스나 있을 것 같은데. 셋. 어, 뭐야, 나 지금 갑바도 안 샀었네? 갑바 없으면 마샬 한 방인데?
총이다. 여기 스파이크다.
오! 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네 친구들 다 어디 갔냐?
어. 어. 아, 밑에 뭐 살짝 보이지 않았나? 어? 와씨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어. 근데 왠지 쟤 나올 것 같거든요. 또 안 나가고 있으면. A 쪽을 푸시하면 분명 이쪽으로 올 거예요. 이럴 줄 알았어.
아씨. 오케이. 아야. 죽었. 어우, 어, 뭐야, 어떻게 이겼어? 죽었다고 생각했는데? 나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교환.
집중하라고.
삼십.
좋아, 가자. 친구 미안.
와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어디 깔려있지? 살짝? 오, 야야야. <laughs> 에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무결점 플레이.
오. 오, 따따따따따. 아. 네, 바로 그냥 세이브하는 것도 나을 것 같은데. 뭐요? 저기요. 아.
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 밀고 들어오진 않나? 들어왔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아, 내 <laughs> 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아, 뭐야, 막판이었네. 궁 쓸걸.